예수님을 알고 믿어요. 오늘 말씀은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목자님 따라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 아, 무서워. 아, 무서워. 무서워. 친구들, 내가 진짜 무서워 죽겠어. 아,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진짜 무서운 얘기를 들었어. 아, 아유, 진짜 무서워, 무서워. 내가 왜 무섭냐면 세상에 나보고, 아, 글쎄 나보고 뭐랬더라? 아, 맞다, 맞다. 불이 불이 활활활활 타오르고 진짜 아프대. 너무 아프대. 나보고 그곳에 갈 수 있대. 뭐랬더라? 지, 지, 지옥? 아, 맞아, 맞아, 맞아. 지옥이랬어, 지옥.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모두 다 지옥으로 간대. 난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거든. 예수님을 믿으래. 저기 저, 저 뭐더라? 저쪽으로 가면 들을 수 있대. 그래서 나 지금 가고 있는 중이야. 나 지옥 가기 진짜 싫거든. 나 예수님 알고 싶어. 예수님 알고 싶다고. 친구들, 친구들, 빨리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어? 어? 뭐? 안다고? 오? 나도, 나도, 나도 알고 싶다고. 나도 알고 싶어. 나도, 나도 빨리빨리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야겠어. 빨리 갔다 올게.
친구들, 무서움에 떨고 있는 호랑이 보았어요? 호랑이요. 이쪽으로 온 것 같았는데, 아, 호랑이를 모르는 친구 있나요? 어? 여기! 여기! 호랑이! 호랑이 잘 기억해봐요. 어디로 가는지 잘 알아야 되는데. 목자님이 호랑이에게 예수님을 모르면 지옥에 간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호랑이에게 예수님을 알려줘야 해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에 대해 잘 알고 있죠? 예수님 알아요 하는 친구들은 손 들어볼까요? 헉, 보자, 보자. 한번 볼까? 저기 누구야? 이은희 친구, 예수님 아는구나. 오? 우리 승찬이 친구도 예수님 아는구나. 그럼 그럼 목자님이 한번 물어볼게요.
목자님 물음에 잘 대답하려면 잘 들어야 해요. 호랑이도 보고 있어요. 나 예수님 알아요, 믿어요 하는 친구 있나요? 지금 줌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는 다 예수님 알고 믿는 친구 맞지요? 그런데요, 세 명이라도, 아니 아니, 두 명이라도, 아니 아니, 한 명이라도 예수님을 모르고 안 믿는다면 오늘 목자님과 함께 예수님을 한번 알고 믿어볼까요? 친구들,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 누구인지 알아요? 잘 안 들려요. 맞아요. 하나님이세요. 물을 만드신 분도 하나님, 또 하늘을 만드신 분도 하나님, 바다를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땅도 초록나무도 만드셨어요. 또 하나님이 말씀으로 하늘과 땅과 바다를 만드셨어요. 우와, 하나님이 어떻게 만드셨을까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우와, 바다에 사는 물고기, 그리고 하늘에는 구름도 하나님이 만드셨대요. 그리고 하나님이 남자친구도 그리고 여자친구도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대요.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의 마음은 이렇게 아주 깨끗했어요. 그런데요, 마음이 조금씩 더러워지기 시작했어요. 바로 죄를 짓기 시작한 거죠. 무엇을 짓기 시작했다고요? 죄를 짓기 시작했어요. 어떤 죄가 있을까요? 너 미워! 예배드리기 싫어요! 그리고요, 어떤 친구는요, 엄마 말 듣기 싫어요. 아빠 미워요. 동생이랑 안 놀고 싶어요. 또 어떤 친구는요, 친구를 미워하고요. 그리고 몰래 몰래 엄마 말도 안 들었대요. 우리 친구들, 깨끗했던 마음에 이렇게 죄가 채워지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채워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죄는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요, 우리 친구들 마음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헉, 죄가 점점 점점점 점점 점점점 점점 점점점 더 커지게 해요.
하나님 몰라요. 하나님 안 믿고 싶어요. 나 하나님 알고 싶지도 않아요. 하는 마음은요, 이렇게 더러워진대요. 그런데요, 이 죄는요, 우리 친구들이 절대 혼자서는 해결할 수가 없어요. 이 죄로 더러워진 마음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은 바로 딱 한 분, 딱 한 분. 바로, 바로 누구냐면, 맞아요. 말씀으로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더러운 죄를 깨끗하게 씻겨주셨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끝이 아니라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 예수님을 믿어야, 우리가 믿어야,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믿어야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친구들, 호랑이에게 꼭 전해줘요. 예수님을 알고 믿으면 천국 갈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중에서도 나의 죄를 깨끗하게 해주신 예수님을 믿을래요 하는 친구 있나요? 그럼 목자님과 함께 기도해 볼까요? 예수님, 내 마음이 죄로 가득했어요. 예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사심을 믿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더 알고 예수님을 믿는 제가 될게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큰 소리로 하는 거예요. 시작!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